자, 이렇게 해서 gradient tool. 자, 내가 지금 이렇게 만든 이 gradient가 마음에 든다. 앞으로 계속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gradient tool에 보시면 preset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저장할 수 있고 딴 데서도 저장할 수 있는데 그냥 여기서 하는 걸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save를 누르면 저장이 됐습니다. 자, 열어서 보시면 가장 아래쪽에 저장이 돼 있죠. 자, 여기에도 저장된 게 보이고, 여러분들 그 object 선택했을 때 여기 있는 요 fill, 자, 여기도 열어보시면 요거 추가된 gradient 보이죠? 자, 그래서 내가 다른 어떤 도형을 만들고 내가 여기다가 방금 전에 만든 그런 gradient 추가해주고 싶다 하면 요런 gradient 선택을 하면 이렇게 추가가 들어가는 거죠. Gradient 모양이 들어가는 거지 어떤 위치값이나 이런 게 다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자, 나는 방금 만든 이런 gradient 얘가 필요가 없다. 그럼 어떻게 한다? 드래그해서요. 그냥 휴지통에다 떨어뜨려 놓으면 지워져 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gradient 만-, 어, 적용하고 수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뭐 eyedrop. 예, 이거는 색상을 따오는 거죠. 내가 원하는 부분의 색상을 어떻게 따올 건지. 어, 그냥 단색을 쓰겠습니다. 단색을. 음, 색상은 그냥 파란색으로 하고요. 자, 얘도 예, stroke를 좀 주겠습니다. Stroke를요. 자, 요런 도형이 하나 있고요. 제가 어떤 도형을 하나 그렸는데, 자, 자, 얘네들 다 색상이랑 stroke랑 아, 어, 다 바꿔버리겠습니다. Stroke도, 자, 얘도, 자, 이때 이제 이 내가 얘를 선택을 해서 이 색을 좀 갖고 오고 싶다 이겁니다. 이 도형의 색을. 그러면 얘를 클릭을 해서 찍으면 색을 갖고 와야 되는데 지금 안 갖고 오죠. 원래는 갖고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얘의 세팅 값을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전에 작업하면서 바꿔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더블 클릭해서 열겠습니다. 다소 좀 복잡한 게 뜨죠. 자, 이쪽에 eyedropper 찍은, 찍는 겁니다. 이 eyedropper가 찍을 대상체, 거기서 뭘 갖고 올 거냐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fill 색이 내가 체크 안 돼 있죠. Fill color가. 그래서 못 갖고 온 겁니다. 예를 들어 내가 fill color를 갖고 오겠다. 선택을 하고 OK 누르면, 자, 내가 이 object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얘를 찍으면 fill 색을 갖고 옵니다. 자, 내가 얘를 찍으면 뭘 갖고 옵니까? 얘의 fill 색을 갖고 옵니다. 자, 나는 fill만 갖고 오는 게 아니고 stroke까지도 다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 더블 클릭 하셔서 fill이 아닌 stroke까지도요. 그래서 stroke의 컬러, stroke의 컬러만 갖고 올 건지, stroke의 width, 두께값까지, weight, 두께값까지도 갖고 올 건지 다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케이 누르고 참고적으로 얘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weight 값을 어, 굉장히 좀 크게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찍고 지금 뭐뭐 선택이 되어 있습니까? stroke color와 stroke의 두께와 그 다음에 fill color 갖고 오겠다고 지정이 되어 있죠. 자, eyedrop tool로 얘를 클릭을 하면 그대로 갖고 오게 됩니다. 얘를 클릭을 하면 그대로 갖고 오게 됩니다. Fill color, stroke의 컬러, stroke의 두께. 자, 이런 식으로 eyedropper는 어떤 도형에서 뭘 따올 때 색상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여기 뭐뭐 갖고 올 수 있냐, transparency도 갖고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어, appearance 쪽이나 character style이나 이런 것들도 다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appearance 있죠. Appearance 아직 안 배웠지만 이제 여러 가지. 자, 그래서 이 eyedropper tool에서 어, 여러 번 수정 작업을 해야 될 거를 이렇게 한 번 클릭만으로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tool입니다. 앞으로 뭐 사용하시면은 많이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잘 알아두시면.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 이건 ruler입니다. 자, 도대체 길이가 얼마인지, 네, 길이가 얼마인지, 얘의 도형의 길이가 얼마인지 이런 거 보는 겁니다. 뭐 특별히 중요한 거는 아닙니다. 정밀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그래서 뭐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이제 blend tool이네요. 어, blend tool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blend tool이라는 거는 그 shape이 변해가는 어떤 중간 과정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예, 뭐 간단하게 이것도 한번 보고 넘어가죠. 자, 제가 어떤 어, fill은, 저 stroke는 안 주겠습니다. 음, 옆에다 그릴까요? 자, 이렇게. 자, 일부러 얘 색을 좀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개가 있는데 얘 네모가 동그라미로 변해가는 과정 있죠. 변해가는 과정, 그 과정을 좀 만들어내고 싶다 했을 때 이런 blend tool을 쓰는 겁니다. 자, blend tool 사용 방법은 한두 가지가 있는데 가장 편한 방법. 자, 두 개를 선택을 하시고요. 내가 blend 시킬 두 개를 blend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때 아무데나 찍어도 blend가 일어나긴 일어납니다. 아무데나 찍어도요. 그런데 가급적이면 포인트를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포인트. 이렇게 까맣게 될 때요. 까맣게 될 때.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먼저 찍은 포인트가 나중 찍는 포인트 위치로 변해갑니다.
자, 잘 보십시오. 여기 찍은 포인트가 클릭했습니다. 나는 요 위치로 가고 싶다. 클릭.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포인트가 이 얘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지금 그 돌아가는 과정을 볼 수가 없죠. 그 이유는 얘도 옵션이 있습니다. 지금은 뭘로 되어 있냐? 아주 부드럽게 만들 수 있게끔 컬러를 가지고 blend mode 시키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옵션이. 자, 컨트롤 Z. 자, 더블 클릭해서 한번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blend mode는 세 개, spacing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Smooth Color, Step, 그 다음에 Distance. 방금 전에 봤던 게 Smooth Color입니다. 무슨 말이냐? 컬러가 가장 부드럽게 표현되게끔 많은 수의 shape을 가지고 blend를 시켜줍니다. 자, 스텝이라는 거는 내가 지정된 개수만큼만 중간에 만들어냅니다. 여덟 개라면 여덟 개만 만들어냅니다. 한번 볼까요? 오케이. 나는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로 가고 싶다. 그러면 요 포인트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죠? 돌아서 요쪽으로 가서 붙습니다. 나머지도 거기에 맞춰서 다 돌아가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덟 단계. 자, 컨트롤 Z. 자, distance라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Distance. 자, distance는 내가 지정한 이 거리 있죠? 내가 지정한 거리, 이 거리만큼의 하나씩 만들어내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 내가 한 열 픽셀마다, 예, 피엑스, 열 픽셀마다 하나씩 만들고 싶다 라고 지정을 한다면, 자, 이건 단위가 지금 밀리미터로 되어 있네요. 밀리미터, 열 픽셀이 한 삼 점 오삼 밀리미터가 되나 봐요. 자동으로 변환이 됩니다. 자, 오케이 누르면 클릭, 클릭. 그러면 내가 지정한 그 거리에 따라서 하나씩 만들어냅니다. 자, 컨트롤 Z. 자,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의 어, 간격, 그 blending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고요. 요 아래쪽에 있는 거, 요 아래쪽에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거는 회전을 시킬 거냐 말 거냐 이겁니다. 얘가 이렇게 blend 되는 중간 과정에 있을 때, 자, 그게 뭐냐? 자, blend는 저렇게 꼭 두 가지 도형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내가 있다면, 자, 인위적으로 그냥 만든 겁니다. 색깔이 좀 눈에 안 띄네요. 자, 얘 세 개를 blend를 시키겠습니다. Blend tool. 어떻게 시킬 거냐, 뭐 스텝으로 하겠습니다. 보시기 좋게끔 스텝 한 여덟 단계씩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때 오리엔테이션을 왼쪽에 있는 거 straight로 갖다 하겠습니다. 그냥 서 있는 걸로. 오케이. 자, 얘 클릭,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로 가고, 그러면 그냥 이렇게 서서 쭉 가죠. 다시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로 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렇게 서서 가죠, 쭉.
자, 컨트롤 Z Z 똑같은 건데 blend 옵션을 회전을 하게끔 path를 따라서 정렬이 되게끔 선택을 하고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로 가게끔, 자, 여기까지는 변화가 없어 보이죠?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로 가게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path가 blend 되는 이 path 모양에 따라서 얘네들이 실제로 기울기를 갖습니다. 자, 이렇게 기울기를 가질 건지 말 건지 지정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blend mode를 사용하실 때 중요한 점은 blend mode가 됐다고 해서 쟤네들이 완전한 별도의 shape으로 만들어진 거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자, 뭐 색상도 좀 다르게 할까요? 자, 일부러 얘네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stroke만 있게끔요. 일부러. blend가 되면 아무래도 엣지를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요. 자, 두 개 선택을 하시고 blend mode를 난 스텝으로 하겠습니다. 스텝. 네, 한 다섯 단계만 할게요. 잘 보이시라고. 자, 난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로 갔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변해가는 중간 과정이 보이죠? 좀 변해가는 중간 과정이. 자, 그런데 자, 지금 얘네들이 각각의 shape이냐, 이 중간에 있는 얘네들 아닙니다. 얘네들은 실제 shape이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view mode에서 outline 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shape이 아니죠. 중간이 없죠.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effect로 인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preview 상태에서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나는 요 중간에 요 도형을 좀 하나 쓰고 싶다 이겁니다. 요 중간에 있는 요 도형을. 얘가 좀 마음에 들어서 얘를 좀 쓰고 싶다면 얘를 뽑아내야 되죠. 그런데 실제 도형이 아니니까. 자, 그래서 내가 정말로 이렇게 만들어진 놈은, 아, 물론 얘가 이렇게 남아 있는 이유는 나중에 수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자, 근데 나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수정도 필요 없고 완전히 얘네들 별도의 도형으로 만들고 싶다. 그럼 Object 메뉴에 Expand를 하시는 겁니다. Expand. 그래서 Object, Fill, Stroke. Fill도 뜯어낼 건지, Stroke도 뜯어낼 건지, Object도 뜯어낼 건지 완전한 도형으로 오케이로 누르면 얘네들이 다 완전한 shape으로 떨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View Outline 보기로 가셔도 이렇게 완전히 별도의 도형이 돼서 얘네들은 뭐 지금은 그룹이 되어 있으니까 뭐 그룹을 해제하시고 완전한 도형 하나를 가져다가 내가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떤 중간에 변해가는 그런 중간 도형을 좀 쓰고 싶다 하실 때요. 자, 이렇게 해서 blend mode를 사용하는 방법. 자, blend mode는 다양한 곳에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아까 같은 이런 gradient로서 만들 수 없는 부드러운 부분도 이런 blend mode를 써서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mesh로 못 만드는 것을 blend mode를 써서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아, 다양하게 사용이 되니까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거, 이게 이제 Live Paint Tool인데요. 예, 얘는 실, 어, 지금 여기서 하지 말고 다음 시간에 어떤 이미지를 실제로 따는 거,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